안녕하세요. 택수풀입니다. 네, 저는 오늘도 이렇게 그냥 집에서 빈둥빈둥 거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요즘 진짜 뭘 하면서 지낼까 계속 고민 중이긴 한데, 아무래도 제가 여기서 지금 한 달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니까 이 시간 안에 뭔가를 할 수 있는 거는 딱히 많지 않아요. 안 그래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대부분의 관광지나 공원이나 이런 게 다 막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래도 제가 살고 있는 사스케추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월부터는 조금 규제가 풀리기 때문에 한 5월 중순에서 말 정도 해서 이제 어디를 여행할지 아니면 어떻게 할지 지금 계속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는 아무래도 비교적 가까운 알버타는 가장 빨리 갔다 오고 싶은데요. 아직까지 알버타는 규제가 심하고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 상태라고 해서 여행은 조금 어렵다고 하는데 계속 추이를 지켜볼 생각입니다. 근황을 조금 알려드리자면 아직까지 그 카페에서는 연락이 오지 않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돈도 돌려받지 아직 못했고요. 연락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새로운 일을 구하지도 않았고, 그냥 맨날 요즘은 그래도 이 가까운, 제가 살고 있는 가까운 곳에 작은 공원이 하나 있어서 거기는 계속 조깅하고 집에서 팔굽혀펴기 몇 개 조금 하고, 그냥 커피는 원래 제가 일하던 곳이 아닌 다른 스타벅스 가서 이렇게 마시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하나 고민하고 있는 것 중에서 제가 아무래도 지금 차가 있다 보니까 차를 타고 한번 캐나다 횡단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게 지금 구글링을 했을 때는 하루 이상 꼬박 운전만 해야 토론토까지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가능한 <laughs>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물론 이제 하루 만에 갈 수는 없겠고 이틀이나 3일 이렇게 쪼개서 몇 시간 몇 시간 이제 운전하고 그 남은 시간은 그 작은 타운도 조금 둘러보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살고 있는 리자이나에서부터 이제 토론토까지는 거의 지금 두 개의 주를 넘어가야 되고 시간으로는 하루 하고도 8시간 정도? 5시간 정도 운전을 해야 되더라고요. 운전하는 시간만. 그래서 이게 혼자 가는 게 약간 위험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조금 무리인 것 같기도 한데, 마지막을 그렇게 한번 장식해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이제 차를 거기로 가져가면은 그 차를 처리를 하기가 조금 곤란하다 보니까 또 아무래도 지금은 또 코로나 때문에 뭔가 사스케추안 플레이트를 제가 달고 있으면 약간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해서 지금 동쪽으로 갈지 서쪽으로 갈지 계속 고민 중입니다. 운전을 해서 가는 게 어차피 운전만 계속 직선 도로만 해야겠지만 그래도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은 비행기를 타고 갈지 아니면 여기서 계속 일을 구해볼지 계속 고민 중인데, 여러분들이 제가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의견 주시면 제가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할게요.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캐나다는 날씨가 정말 좋아져서 이제는 반팔 입고 다니는 사람들도 정말 많고, 저도 조금 이제 두꺼운 롱패딩이나 자켓 같은 건 벗어두고 이렇게 얇게 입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조금 쌀쌀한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날씨가 이렇게 좋아져서 이제는 들판에 약간 새싹이 돋기도 하고 이렇게 잔디가 풀이 나기도 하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도 조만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